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직장인이 평소에 고민하는, 하지만 잘 다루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이 가장 힘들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일의 난이도, 연봉, 업무량. 물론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말하자면 가장 어려우면서도 중요한 것으로 인간관계를 꼽습니다. 성능 좋고 실력 있는 직원은 많습니다. 하지만 상사와 자주 마찰이 있거나 동료와 소통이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협업이 느슨해지고 팀워크가 약해지고 결국 본인의 업무 성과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경험 여러분도 분명히 있으시죠? 저 선배랑 대화가 통하지 않아. 왜 제 말은 항상 오해를 받는 걸까? 일은 잘하는데 인간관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런 이야기 너무나 공감돼요. 그런데 한편으로 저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습니다. 인간관계는 운명처럼 타고나는 것만으로 결정되지 않아요. 기술이고 태도이고 훈련 가능한 능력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드릴 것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직장에서 인간관계를 잘 만들어가는 구체적인 기술들, 또 하나는 어떤 사람에게서 배워야 하고 어떤 사람은 멀리 해야 할지를 구분하는 눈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 둘을 알고 실천하시면 어느 순간 여러분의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줄고 업무 효율과 만족도가 훨씬 높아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살펴볼 행동 유도 부분입니다. 정의에서부터 시작해서 원리, 응용, 주의점까지요. 실제 실천할 수 있는 과제도 드릴 거예요. 먼저 인간관계가 직장에서 어떤 의미인지 정의해 볼게요. 인간관계를 단순히 누구랑 친하게 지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부족해요. 여기서 말하는 인간관계는 협업 가능한 신뢰를 쌓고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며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결국 이 사람과 함께 일할 때 편하다는 느낌, 이것이 직장 인간관계의 이상적인 모습이죠. 왜 이런 인간관계를 키워야 할까요? 몇몇 이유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일의 성과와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팀과 소통이 잘 되고 협업이 원활하면 업무 속도가 빨라지고 갈등과 오해로 인해 반복 실수를 하는 일이 줄어요. 둘째, 스트레스가 줄어요. 인간관계가 좋으면 감정적 부담이 줄고 업무 외적인 불안감이나 부담감도 줄어들죠. 셋째, 건강과 장기적인 삶의 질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내용이에요.
예를 들어 하버드 대학교의 Harvard Study of Adult 개발 Grant and Glick Study라는 80년 이상 지속된 종단 연구에 따르면 삶의 만족도와 건강을 가장 잘 예측하는 요인은 돈이나 사회적 지위가 아니고 좋은 인간관계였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사람들과 맺은 관계의 질이 좋을수록 나이가 들어서도 정신 건강, 신체 건강, 행복감 등이 훨씬 안정적이었다는 거죠. 또한 관계가 좋지 않으면 외로움 loneliness, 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경고도 함께 나왔습니다. 또 하나 심리학적 연구에서 유사성 similarity만으로는 성장의 폭이 제한될 수 있고 오히려 다양성 diversity 속에서 다양한 관점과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 큰 발전을 가능하게 한다는 이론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에이런손, 윌손, 에이커트 등의 사회심리학자들은 유사성보다 서로 다른 배경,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이 우리의 사고와 관점을 확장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접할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인간관계 역량을 키우기 위한 실제 기술들과 원리들을 구체적으로 봐봅시다. 정의하자면 배움의 눈이란 다른 사람에게서 배울 점을 찾아내고 자신의 성장으로 연결시키는 태도를 말해요. 왜 해야 할까요? 왜 이것이 중요한가 하면 직장에는 여러 유형의 사람이 있고 완전히 일치하거나 편한 사람만과 어울리면 자기 확장성의 한계가 생겨요. 반대로 자신과 다르거나 조금 불편한 사람에게서 더 많은 학습 기회가 있습니다. 이 원리의 기반은 위에서 말한 다양성과 유사성의 균형이에요. 유사성이 있다면 안정감과 친밀감이 있고, 다양성이 있다면 배움과 도전이 있고 새로운 연결고리가 생깁니다. 응용 예제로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평소에 말 잘 안 섞던 동료에게 질문해보기. 이 일은 어떻게 하셨는지 팁 좀 주실 수 있나요? 그 사람의 메모 방식, 일정 관리 방법, 업무 우선순위 정하는 법 등을 관찰해보고 좋은 점만 하나라도 따라해보기. 다양한 부서 회의에 참여해보기. 다른 부서 사람들의 말투, 문화, 방식 보면 배울 점 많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불필요하게 경쟁자 의식이 생기거나 나만 잘 보여야 한다는 마음으로 너무 부담 느껴지면 역효과일 수 있고 그 사람에게서 배우는 게 목적임을 잊지 않아야 해요. 과제를 드릴게요. 이번 주에 3명을 골라보세요. 한 명은 평소와 잘 맞는, 한 명은 조금 불편한, 또 한 명은 업무적으로 존경하는 사람. 각 사람에게서 배울 만한 점을 적어보고 최소한 하나씩 행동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일정 관리 방법을 하나 적용하거나 회의 준비 자료 만드는 방식을 바꿔본다든지요. 정의하면 신뢰와 이해 중심의 커뮤니케이션이란 상대의 감정, 관점, 말투, 의도를 파악하려 노력하고 내 말도 가능한 명확하게 하는 소통 방식이에요.
왜 좋은가 하면 많은 갈등과 오해가 이 커뮤니케이션 방식 부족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왜 오해해? 라는 생각이 들 때 보통은 내가 전달한 방식이 복잡했거나 상대가 처한 상황을 고려하지 못했거나 감정이 개입되었거나 하는 것이죠. 원리로는 다음이 있어요. 첫째, 적극적 경청, 액티브 리스닝. 상대가 말할 때 중간에 판단하거나 끼어들지 않고 내용을 정리하고 다시 확인하는 방식. 제가 이해한 바로는 맞나요? 둘째, 공감적 반영, empathetic reflection. 감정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힘들었겠다. 같이 감정을 언어로 돌아주는 것. 셋째, 명확한 표현과 피드백. 내 의도가 이랬는데 이렇게 들렸을 수도 있겠다. 라는 식으로 오해 여지를 줄이는 말투 사용. 응용해서 해볼 수 있는 일은 예를 들어 회의나 대화 중에 상대가 말한 요점을 정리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 또 이메일이나 메시지 보낼 때 명확하게 의도와 맥락을 넣는 것. 이 부분은 제안이고 결정은 아닌 의견입니다 등. 주의점은 너무 예의적이나 포장된 말만 하다 보면 오히려 진실성과 개성이 떨어지고 상대가 속으로는 불편하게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공감하다 보니 감정 끌려가서 자기 중심적인 판단을 잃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과제로는 다음 대화나 메시지 보낼 때 이해 중심 vs 주장 중심 어느 쪽이었는지 기록해 보세요. 예를 들어 동료에게 요청할 일이 있을 때 요구만 하는 말보다 왜 그 요청이 필요한지 배경을 설명하고 상대 입장에서 고려할 점도 한 문장이라도 넣어보는 거예요. 선택적 거리두기 and 건강한 경계 설정. 정의하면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능사는 아니고 때로는 건전한 거리가 필요할 때가 있고 최소한의 감정적, 시간적 에너지를 소모하도록 경계를 세우는 것이에요. 왜 좋은가? 아무리 배울 점이 많더라도 감정적으로 너무 힘이 드는 관계, 자주 갈등이 발생하는 관계만 지속하면 에너지가 고갈돼요. 스트레스가 커지고 인간관계 때문이 아니라 관계 때문에 일도 못하게 될 수 있어요. 원리로서 살펴보면 심리학에서는 스트레스 버퍼 효과, stress buffering 개념이 있어요. 유익한 관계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반면 유해한 관계는 그 반대로 작용하죠. 더구나 인간은 감정적으로 민감한 존재라서 어떤 관계가 나에게 계속해서 부정적 영향을 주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해가 될 수 있어요. 응용으로 다음을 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관계 평가, 나와 있었을 때 감정이 어떠한가? 회의 후, 대화 후 나의 기분이 좋아졌는지 불쾌해졌는지 살펴보기. 그리고 자원 배분, 가장 중요한 관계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 할당하기. 예를 들면 믿을 수 있는 동료나 멘토 같은 것이죠.
필요할 때 아니요 말할 줄 알기, 지나친 부탁, 감정 소모가 큰 회식, 불필요한 야근 요청 등이 있을 때 정중히 거절할 수 있는 태도 연습하기. 주의할 점은 경계가 너무 세거나 다친 사람이 되면 오해를 사기 쉽고 협업 안 하는 사람이라는 태그가 붙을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선을 긋는다고 해서 상대를 적대시한다거나 배제한다는 의미는 아니고 나 자신을 보호하면서 공동의 목적을 위해 효율적으로 관계 맺는 것임을 상대에게도 이해시키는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합니다. 과제로는 다음 주 동안 하나의 관계를 골라 내가 에너지를 더 쏟아도 좋은가, 좋지 않은가를 판단해보고 필요하다면 경계를 설정하는 작은 행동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어떤 동료와는 메시지 빈도를 줄여본다거나 만남 시간을 조율한다거나 회의나 대화 전에 목적을 명확히 해본다든가요. 정의하면 신뢰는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하고 약속한 것 지키며 상대방이 나를 믿을 만하다는 감정이 기반이 되는 관계예요. 일관성 consistency는 말과 행동, 태도, 업무 스타일 등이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이라는 뜻이에요. 왜 좋은가 하면 신뢰가 쌓이면 상대가 나에게 기대하고 의지할 수 있게 되고 협업이 부드러워지며 업무 흐름이 매끄러워져요. 또한 조직 내에서 평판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사람은 말한 걸 지킨다 는 평판은 시간이 지나 큰 자산이 돼요. 원리 측면에서는 약속에 힘이 있고 피드백 루프가 중요해요. 약속을 지킬 때마다 신뢰가 조금씩 쌓이고 약속 어긴 경우 신뢰가 쉽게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또 투명성과 책임감도 필요한 요소예요. 응용 예는 작은 약속부터 지키기, 회의 시간 지키기, 전달해야 할 자료 약속 시간 지키기, 진행 상황 보고, 맡은 업무에 대해 미리 중간 보고하고 문제가 생기면 숨기지 않고 공유하기, 일관된 태도 유지, 기분 따라 태도 바뀌지 않도록 주의, 긴박한 상황에서도 기본 예의나 원칙 유지하기. 주의할 점은 무리해서 모든 약속을 완벽히 지키려다가 오히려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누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과 책임을 지는 것과 자기 건강 사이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과제로 이번 주에 약속 하나 골라 지켜보세요. 예를 들어 자료 드리기로 한 시간이나 답장하기로 한 메일 같은 것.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이나 본인이 느끼는 변화 기록해보세요. 이제 기술들을 다뤄봤으니 이들을 통합해서 활용하는 방식과 전체적인 마음가짐에 관한 조언도 드릴게요. 통합 및 마음가짐. 우리가 앞서 본 기술들은 따로따로 적용해도 좋고 서로 섞어가며 적용해도 좋아요. 핵심은 자신이 관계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태도를 갖는 것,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찰하고 조정하는 것.
매일 혹은 매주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 갖기. 오늘 대화에서 배운 점은 무엇인가? 나의 의도는 잘 전달되었는가? 어디 오해가 있었나? 기록하는 습관, 메모나 일지에 작은 관계 변화, 감정 변화 적어 놓으면 자신만의 패턴이 보이고 개선할 수 있는 지점이 보입니다. 겸손함 유지하기, 나는 이만큼 다 배웠다 는 생각은 성장 정체의 시작이에요. 타인의 의견, 생각, 방식에서 배우려는 열려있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간관계와 관련된 원리들을 요약해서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좋은 관계가 삶의 만족도, 건강, 장기적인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 하버드 스터디. 유사성만이 아니라 다양성과 다른 관점과 환경에 노출되는 것이 성장의 원동력이다. 사회심리학 연구. 관계의 질과 신뢰, 일관성, 경계 설정, 공감적 소통 등이 관계의 건강을 좌우한다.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혹시 마음속에 떠오르는 깨달음 있었나요? 아, 나는 그동안 인간관계에서 좀 소극적이었구나. 말만 하고 상대 입장은 잘 안 생각했지. 불편한 관계도 가능성을 가진 배움의 창구일 수도 있겠네. 이제부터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평소에 잘 말 안 섞던 동료와 먼저 인사해보거나 싫다고 느껴졌던 사람에게 점심 같이 하자고 제안해보는 거예요. 혹은 메시지를 보낼 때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라는 문장 하나 넣어보는 것처럼요. 작은 시도가 쌓이면 어느새 여러분의 인간관계 지도는 달라져 있을 거예요. 소통도 신뢰도 업무 협업도 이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질 겁니다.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따뜻하고 생산적인 인간관계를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그 모습, 저는 진심으로 기대하고 응원할게요. 일류사원의 길에 대한 일반 영상 시리즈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리즈에서는 보다 신입사원에 집중해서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준비되는 대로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